안녕하세요, Soogie입니다. 이번 영상은 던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던전은 각종 판매용 아이템부터 설계도와 장신구 등 다양한 아이템이 나오며 특히 악세의 효율이 워낙 좋기 때문에 꼭 던전을 돌아줘야 캐릭터를 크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효율이 좋다고 알려진 방어의 펜던트의 경우 방어구를 추가 장착한 수준의 어마어마한 방어 효율을 보여주며 건플레이를 하시는 경우 플레이어 데미지를 더욱 증가시키려면 역시 공격의 펜던트가 필요합니다. 던전은 각 지역마다 레벨이 다른데요. 설산 지역은 가장 고레벨의 던전이 등장하며 그만큼 좋은 아이템이 나오고 희귀 악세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주로 설산 지역의 던전을 많이 도는 편입니다. 던전의 스폰 위치는 고정되어 있지만 던전이 열리는 건 랜덤이라 각 던전의 스폰 위치를 돌아다녀야 합니다. 한번 클리어한 던전은 10분 뒤에 소멸하며 같은 지역에 있는 던전이라도 스폰은 공유하지 않아서 따로 열리기 때문에 설산 지역에서 던전을 클리어하더라도 설산 지역 내 다른 곳에 던전이 열려 있을 수 있습니다. 던전은 아침에 랜덤하게 스폰됩니다. 던전을 빠르게 클리어하려면 보스방까지 빠르게 이동할 기동력이 필수인데요. 덩치가 큰 팔들은 던전 내부 통로들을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윈드디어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로 물이 있는 곳을 따라 이동하면 보스방이 나오게 되며 보스를 잡아야 보상이 나오는 상자방이 열리기 때문에 충분한 spec up을 하고 던전에 오셔야 수월합니다. 보스를 잡은 후 상자방에 가면 보라색 상자와 노란색 상자가 랜덤하게 두 개가 등장하는데요. 각각 판매용 재료템이 나오며 보라색 상자는 설계도와 열매, 그리고 기술서가, 노란색 상자는 장신구가 나옵니다. 꼭 던전을 돌지 않더라도 기술서, 장신구, 열매 등 쉽게 파밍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금지구역입니다. 다만 설산의 던전만큼 좋은 보상을 주지는 않아서 초반부에 한번 들러주시면 생각보다 쏠쏠한 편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